농민들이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요즘 계속 양곡법을 두 번이나 지금 거부권 행사해가지고 두 번, 세 번째입니까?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예.
세상에. 두 번이나 세 번째 이렇게 행사하는 거는 그저 간단하게 농민들도 우리 국민이다라고 생각을 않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좀
예, 예. 저희는 가장 분노한 것이 지난 월요일 16일부터 경남 그리고 전남에서 올라왔습니다.
예.
근데 양곡법을 거부한 날이 19일이거든요, 또.
아, 예,
예. 그러면 농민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세상에 농민들을 얼마나 무시했으면은 올라가고 있는 도중에 그리고 내란의
수계가 네.
수괴인 한덕수 총리, 송미령 장관이 어떻게 농민들을 얼마나 무시했으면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도 양곡관리법을 포함한 농민사법을 거부했다는 것에 대한 분노를 느끼고, 또 하나는 지금도 그래서 내란이 계속되고 있다.
네.
내란 주범들이 체포되고 구속되는 것이 몇 명은 됐지만은 주범인 윤석열이라든가 국무위원들이 체포되고 구속되지 않으면은 이 문제는 계속 되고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다.
네.
그래서 그걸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 해서 저희들이 지난 월요일부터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지금 현재 트랙터는 오늘 한 40여 대 정도 올라와서 보셨다시피 남태령에서 경찰이 막았습니다.
네.
예.
그리고 4대는 이미 뚫고 서울 쪽에 가다가 또 한남대교나 막 이런 데서 지금 막혀 있고.
아, 예.
네.
근데 저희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래요. 우리가 거쳐올 동안 전라남도, 전라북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경기도, 저쪽에는 경상남도, 경상북도, 경찰청은 다 같은 경찰이잖아요. 한 번도 막지를 안 했어요.
예.
아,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교통이 뭐 유발된다든가 아니면은 뭐 사고가 생긴다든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서울경찰청만 유독히 이걸 막기 때문에 선량한 이 지나는 사람들이 교통체증 아까 뭐 한 3시간 동안 막혀갖고 지금 난리가 났고, 그래서 그거는 교통이 방해된다가 그거는 핑계일 뿐이고, 진짜는 농민들의
예, 예.
여기 보니까 이제 뭐 농민.
목소리를 전국적으로 전파되는 것을 두려워한 윤석열이 똘마니들이 벌인 짓거리다. 그래서 경찰들은 당장 이 길을 뚫어야 된다 생각.